일단 되게 중요한 문구예요. 세변의 길이 에이비씨가 되게 중요한 문구고, 이게 왜 중요하냐면, 이게 왜 중요하냐면, 길이라는 건 항상 무슨 수예요?
양,
양수야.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. 그래서 아, 에이비씨는 죄다 양수입니다. 이거 꼭 알고 계셔야 돼, 이 조건은. 이거 꼭 알고 계셔야 되고. <clears throat> 자, 그 다음 이제 가부터 할 건데, 이제 가부터 어떻게 정리를 하냐면, 보통 이렇게 식이 나오잖아. 한쪽으로 다 모세요. 다 몰아. 자, 몰아보는, 몰아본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, 봐봐. 자, 가를 선생님 한쪽 모를게. 다 넘기면 에이제곱 빼기 비제곱이 될 거고, 얘 먼저 쓸게. 플러스 에이씨에다가 빼기 비씨. 항 네 개네. 뭐 하고 싶어요? 일단 이런 문제 나오면 무조건 인수분해 해야 돼. 너네 시험 범위가 인수분해란 말이야. 무조건 인수분해 하셔야 돼. 근데 기본적으로 네 개는 몇 개씩 묶어서 인수분해 하죠? 그래, 두 개, 두 개야. 맞지? 그래서 얘 보니까 보이네. 합차죠? A 플러스 B, A 마이너스 B. 자, 근데 얘는 공통으로 C가 있네. A 빼기 B. 보이죠? 그럼 A 빼기 B로 묶으면 이렇게 돼요. A 빼기 B로 묶으면, 자, 얘 나갔으니까 남는 게 A 플러스 B. 얘 나갔으니까 남는 게 C. 자, 이제 여기서 또 중학교 과정 나오는 거야. 봐봐. 얘가 영 되려면 얘가 영이 되거나 얘가 영이 돼야 되는데, 너네 생각을 해봐봐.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다 양수야. 영 돼요? 안 돼.
아니요.
그래서 이 조건을 생각한 거야. 여기서 고민하면 안 돼? 안 돼? 그럼 영 되려면 얘가 영 돼야 돼.
같아요.
오케이. 그럼 A랑 B랑 같아야 돼요. 이렇게. 그러니까 가조건으로 이 조건을 알아내셔야 돼요. 아시겠죠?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. 이제 얘를 보면 사실 보여야 돼. 이거 보면 뭐, 뭐 생각나요?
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.
그렇지. 곱셈 공식 생각이 나야 돼. 그래서 얘를 보니까 어, 얘 왠지 A 플러스 B 플러스 뭐 이씨 이렇게 될 것 같은데, 여기 보면 부호가 마이너스인데 잘 봐봐. 어느 부, 어느 문자가 들어간 애만 마이너스니 지금? C만 들어간 애가 마이너스란 말이야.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로 바뀌셔야 돼요. 이렇게. 이렇게. 나야 이해되니? 얘가 마이너스니까 얘도 마이너스가 돼야 돼. 오케이? 그럼 끝났어. 얘가 영 돼야 되죠? 그럼 얘가 영 되려면 뭐를 제곱해서 영 되려면 얘가 몇 돼야 돼? 얘가.
영.
그렇지. 얘가 영이 돼야 돼요. 오케이? 그래서 A 더하기 B 빼기 이씨가 영이 돼야 돼요. 근데 봐봐. A랑 B랑 같다 그랬죠? 그러면 나는 A랑 B랑 같으니까 얘 대신에 뭐 또는 얘 상관없어. 얘를 B라고 써볼게. 그러면 이비 빼기 이씨가 영이죠? 어? B랑 C도 뭐 해야 돼요?
돼요.
같아야 돼요. 오케이. 그럼 결과적으로 세 개가 다 똑같네? 정삼각형. 됐어요? 그러면 아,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둘레인데 둘레가 저기 십, 이십사라고 나와있죠? 그럼 정삼각형이니까 한 변의 길이는 팔이네요. 영기야, 정삼각형 넓이 구할 건데 넓이 공식 기억납니까? 불러봐요.
아, 근데 제가 구할 수 있거든요. 근데 그거 있잖아요.
어. 힌트 주고 있잖아.
네?
사분의 루트 사, 그래.
아, 못해.
사분의 이거는 외워주셔야 돼. 알겠죠? 그러니까 네가 뭐 삼각형 이렇게 쪼개서 이렇게 해도 되는데 언제 그렇게 할 거야. 공식을 배웠으니까 기억하세요. 그래서 사분의 루트 삼 에이제곱 에이가 팔이니까 육십사. 따라서 십육 루트 삼 이렇게. 예빈아 외우셔야 돼요. 정사각형 넓이 자주 나오니까.